이렇게 당당한 신랑은 처음 봤습니다. 그럼 오늘 주인공 3월의 눈부신 신부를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여러분 자리에 일어나 주시겠습니다. 일어나셔서 3월의 신부를 맞이하겠습니다. 신부 입장. 우리 하객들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두 분을 보니까 상당히 긴장하고 있네요. 예. 두 사람 정식으로 이제 부부가 되기 위해 인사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돌아보시고 신랑 신부 맞죠? 예. 신랑 신부 맞죠? 네, 감사합니다. 가까이 계시고 정식으로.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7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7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아멘.
오늘은 참 기쁜 날입니다. 행복한 날입니다. 참 복된 날입니다. 우리 대영 형제 그리고 성미자매가 하나 되어서 하나님 앞에 부부로서 정식으로 먼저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여러 하객들의 축복 속에서 결혼 예배 드리는 것 벅차고 기쁘고 감격스러운 일입니다. 두 사람의 결혼은 두 사람뿐만 아니라 양가 집안의 기쁨이요, 또 우리 교회의 기쁨이요, 또 여러 하객들의 기쁨입니다. 우리 멋진 형제 신랑 대영 형제는 그야말로 착하고 성실한 형제예요. 제가 보니까 가정에서도 그렇고 직장에서도 그렇고 우리 교회 친구들도 다른 친구들에게서 대영이는 어디를 가든지 빼놓을 수 없는 꼭 필요한 형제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또한 자매를 좋아하는 것도요, 누구 좋아했다가 이 사람 좋아했다 그것이 아니라 미국 유학생 시절부터, 그죠? 오랜 시절부터 쭉 한 자매만 좋아했다가 또 결혼하게 된 거예요. 예, 확실하답니다. 확실하답니다. 예, 참 이렇게 긴장 안 하는 것도 참 좋구나. 예, 아무튼 그런 멋있는 우직한 우리 형제, 우리 성미자매, 사랑 많고 예쁘고 밝은 자매. 보통 예쁜 자매들 중에서는 똑똑한 사람들이 좀 드문데 성미는 똑똑하고 지혜롭게까지 합니다. 예, 그리고 가족들 사랑하고, 제가 엄마 아빠 사랑하는 거 보니까 우리 성미는 됐다, 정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착한 딸이고 좋은 누나며, 그러니까 얼마나 가족들로부터 사랑받는지 오늘 보니까 아빠가 축하 연주를 하고 동생이 또 축하 송을 부르더라고요. 완전히 뭐 그냥 가족들 난리가 났어요. 그리고 할머니에게는 귀한 손녀입니다. 아버지 장로님, 어머니 권사님의 신앙을 본받아 주님의 교회를 아름답게 섬기는 신실한 자매입니다. 이처럼 귀한 두 사람이 오늘 결혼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야곱은 라헬을 사랑하여 7년을 며칠같이 여겼다. 대영형도 그랬었죠. 몇 년 동안 사귀었지? 8년. 아, 야곱보다 더 했네. 야곱은 라헬을 사랑하여 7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대영 형제는 성미를 사랑하여 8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할렐루야.
여러분, 야곱은 원래 자신의 형을 피해서 라반의 삼촌 집에 숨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외삼촌의 둘째 딸 라헬을 사랑해서 결혼하기를 원했지만 삼촌 라반은 7년을 봉사해야지만이 딸을 주겠다고 말했습니다. 야곱은 기꺼이 7년을 봉사합니다. 며칠처럼 여기면서. 왜요? 라헬을 사랑하고 그녀를 얻기 위해서였습니다. 오늘 말씀은 야곱이 라헬을 사랑했기 때문에 7년을 며칠같이 여겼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두 사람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여러분, 서로 사랑하면요, 함께 있어도 시간이 짧게 여겨지죠. 한 30분 지난 것 같은데 시계 보니까 벌써 한 3시간 지나 있어요. 그렇죠? 근데 사랑이 식으면 어떻습니까? 한 3시간 앉아 있는 것 같은데 시계 보면 한 30분밖에 안 지났어요. 사랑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시간에 빨리 가는 속도가 틀리다는 거죠. 제가 보니까 대영형제 성미자매 사랑해서 8년을 며칠같이 여겼죠? <laughs> 네, 웃지 말고, 그렇죠. 제가 그렇다면 그런 줄 알아요. 네, 그런데. 그래서 오늘 말씀을 한번 적용해 보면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대영은 성미를 사랑하여 차려준 모든 음식을 맛있게 먹었더라. 대영은 성미를 사랑하여 항상 따뜻한 말을 해주었더라. 성미는 대영을 사랑하여 날마다 남편을 위해 기도하였더라. 성미는 대영을 사랑하여 남편을 가장 존중히 여겼더라. 정말 이처럼 대영이와 성미 진실로 서로 사랑함으로써 모든 것 받아주고 참아주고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사랑의 부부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할 수 있는 근거는 딱 한 가지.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몸 바쳐 생명 바쳐 우리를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주님을 믿는 우리는, 주님을 믿는 믿음의 가정은 이 주님의 사랑을 근거로 서로 끝까지 사랑하며 함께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서로 참고 의지하고 힘들 때 어려울 때 그때도 위해주면서 함께 하나 되어 승리하는 멋있는 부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러면 제가 두 사람이 진실로 부부가 되기를 원하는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대답은 한 번에 크게 한번 하는 거예요. 마지막 기회예요, 마지막 기회.
아니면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자, 김대형 형제는 김성미 자매를 자기 아내로 맞이하시겠습니까? 네. 네. 확실한 모양이네요. 자, 이렇게. 자, 그러면 성미 자매. 자, 김성미 자매는 김대형 형제를 자기 남편으로 맞이하시겠습니까? 네. 와, 박수 한번. 아니, 뭐, 굳이 박수까지 칠 필요 있나요? 뭐 그런 기회에서 옷 샀으니까. 아무튼 박수를 받았습니다. 자, 이제 두 부부가 서로 서약하도록 하겠습니다. 뭘 한다고요? 서약. 마이크 왼손에 들고, 하나만 주시면 돼요. 하나. 마이크 하나만 주시면 돼요. 마이크 서로 부부 두 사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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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왼손 마이크 들고, 내가 외우라고 그랬는데, 예. 자, 긴장돼가지고, 원래 다 긴장되는 거예요. 그래도 외워야 돼요. 예. 대영이부터 먼저 하세요. 마이크 들고 앞에.
나 김대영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건강할 때나 아플 때나 부유할 때나 가난할 때에도 당신만을 사랑하기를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서약합니다.
아, 예, 잘했어요. 그렇게만 하는 거예요. 예. 그런 말을 안 해도 돼요. 자, 하세요.
나 김성미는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건강할 때나 아플 때나 부유할 때나 그렇지 않을 때에도 당신만을 영원히 사랑하기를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서약합니다.
아멘. 두 사람 서약했어요. 하나님과 사람 앞에 서약했어요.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가난할 때나 부활할 때나 건강할 때나 아플 때라도 서로 사랑하고 섬길 것을 하나님과 하객들 앞에 서약했습니다. 자, 이제 두 사람 서로 결혼을 약속하면서 반지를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반지 교환은요, 중세 때부터 해오던 건데 링을 교환한다는 것이 서로서로에게 구속된다는 의미 있습니다. 왼손 네 번째 손가락은 사람의 심장을 상징합니다. 서로 죽도록 사랑하겠다는 약속입니다. 두 사람의 서약과 또 결혼 예물 교환에 입각해서 여러분 성경에 손을 얹겠습니다. 우리 성미가 먼저 올리고 대영이 올리고 좀 더 가까이. 자, 여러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손 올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대영이와 성미가 하나님 앞에 그리고 여러 하객들 앞에 서로 결혼을 서약했습니다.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부할 때나 가난할 때나 건강할 때나 아플 때에도 서로 당신만을 사랑하고 섬길 것을 하나님과 사람 앞에 서약하였사오니 이 서약을 끝까지 지키며 행복하게 아름답게 살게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종이 서로 사랑할 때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다고 말해 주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대로 서로 사랑하며 살도록 주께서 함께 하시고 성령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무리 힘들고 어렵더라도 서로 사랑하고 아끼며 서로를 위해 기도해주고 서로를 진실로 존중히 여기며 귀하게 여기는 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양가 두 집안에게 복을 내려주시옵소서. 대영이와 성미가 두 집안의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고 두 집안의 큰 기쁨과 선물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 성경책 제가 선물로 주는 거예요. 이 성경책 위에 손을 얹고 두 사람 서약하고 기도했어요. 자, 저를 보시고 결혼을 선포하겠습니다. 자, 주목해 주십시오. 엄숙한 순간입니다. 나 강신승은 김대영과 김성미의 결혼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아멘. 두 사람 부부가 되었습니다. 축하의 박수.